올여름도 정말 많이 덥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더운 여름엔 아무래도 시원한 물이나 음료를 많이 찾게 되죠. 그래서 저도 항상 물을 휴대하고 다니는데 일반적인 물병보다는 시원한 온도를 유지하는 보냉병이 더 좋더라고요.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시원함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프리미엄 텀블러 에코베슬인데요. 에코베슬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친환경 프리미엄 텀블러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환경이라는 의미의 에코와 물을 담는 용기라는 의미의 vessel의 합성어로 브랜드 이름에서부터 친환경에 진심인 브랜드죠. 게다가 모든 제품은 최고급 스테인리스로만 사용이 되어지면서 100년 보증까지 지원한다고 하니 더욱더 마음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에코베슬 라인업 중 마음에 드는 세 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은 에코베슬 베스트셀러 제품으로 볼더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선택한 제품은 볼더 20인데요. 볼더 20은 591ml의 용량을 가진 보냉병으로 심플하지만 화려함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서 591ml는 스타벅스 기준 벤티 사이즈까지 대응이 가능한 크기입니다. 볼더의 가장 큰 특징은 3중 단열 시스템을 적용한 용기와 단열 뚜껑으로 이루어져 있어 오랫동안 따뜻하거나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인데요. 음영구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물을 마실 때에도 좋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용기 입구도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 용기 입구로 직접 물을 마시는 경우에도 날카로운 입구의 제품보다 훨씬 부드럽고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촘촘한 차 거름망도 포함이 되어 있어 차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병 바닥에는 실리콘 보호 범퍼가 있어서 물병을 바닥에 내려놓았을 때 시끄러운 소리가 나거나 물병이 미끄러지는 것도 방지해주니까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이 보호 범퍼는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데요. 분리가 가능하니 세척하기도 좋고 재활용 시 분리배출이 용이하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볼더 20의 색상은 9가지의 단색 컬러와 3가지의 그라데이션 컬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뉴퍽 리드입니다. 만약 볼더 시리즈가 조금 크다고 생각되신다면 이 제품을 선택해보세요. 뉴퍽 리드는 473ml의 제품으로 스타벅스 기준 그란데 사이즈에 대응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전반적인 디자인과 보냉 성능은 볼더와 유사하지만 볼더보다는 작은 크기의 제품으로 조깅과 같은 운동을 할 때 적합한 제품인데요. 또한 두 가지의 lid가 제공이 되어서 상황에 따라 lid를 변경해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피크닉을 가거나 사무실 같은 곳에서 사용을 할 때는 볼더 시리즈와 같은 단열 뚜껑을 사용하면 되고, 운전이나 라이딩을 할 때 손쉽게 음료를 마셔야 하는 경우에는 원터치 lid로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뉴 퍽 리드는 5가지의 단색 컬러와 1가지의 그라데이션 컬러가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뉴 아스펜 시리즈입니다. 저는 뉴 아스펜 제품 중 뉴 아스펜 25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뉴 아스펜 25는 750ml의 대용량 제품인데요. 아주 큰 용량의 제품이지만 투박하지 않고 슬림하면서 길이가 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무게 또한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좋은데요. 물론 이렇게 들고 다니면 조금 불안하죠. 그래서 뚜껑 부분에 히든 고리가 있습니다. 접었다 폈다가 가능한 이 고리는 단단한 마감으로 이동 시에 사용하면 아주 좋아요. 또한 뉴 아스펜은 볼더와는 다르게 뚜껑을 열면 바로 음용구가 나오는 텀블러 형태인데요. 음용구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 물을 마실 때 좋습니다.
바닥면은 디자인으로 인해 실리콘 범퍼가 아닌 non-slip rubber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무엇보다 뉴 아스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20시간 보온에 100시간 보냉 기능으로 정말 긴 보냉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이라는 점인데요. 실제로 얼음물을 넣어 100시간 동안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처음 물의 온도를 테스트했을 때 약 7도의 물을 매일같이 측정을 해보았는데요. 실제로 4일 동안 물의 온도를 측정한 결과 스펙처럼 100시간 동안 13도의 온도를 유지하진 못했지만 24시간 기준 약 5도의 온도 상승으로 놀라운 보냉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보냉병은 캠핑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야 되는 와인을 넣어가면 정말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에코베슬 텀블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정말 프리미엄 텀블러답게 여러가지 면에서 만족감을 준 제품인데요. 환경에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지금 일회용품보다 개인 텀블러 하나씩 구비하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욱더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